거기 다 복직했대? 승관이하고 태연반장?
2월 9일에 한대, 둘 다. 첫 대시.
어, 너는 쓸 거야, 그거? 육아휴직?
모르겠어, 아직은. 올해는 잘 모르겠어. 올해는 일단 안 쓸 듯.
근데 남자가 육아휴직을 써야 뭐, 여자 막 돈 나온다고 뭐 그런 거 같던 것 같아.
어, 남자가 써야 연장이 된다고 들었는데, 여자도.
그래서 써야 되잖아.
아, 뭐 또 뭐 있었는데? 까먹었다. 봐야 돼, 근데.
그립 다 빨고 출발.
사람, 노핑, 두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우리도 들어가야 돼, 쏘지마. 확실히 잡을 수 있을 때 쏠게. 오케이.
한 명 이쪽으로 올라왔거든?
여기, 여기, 여기.
너-
빨핑, 빨핑. 포탑 해줘, 포탑. 빨핑. 포탑 쪽. 돌 뒤.
나도 건너야 돼.
오!
다 끝이야?
잡았어, 오.
저 산,
여기 창고 들어갔어.
아, 여기 여기.
아래.
다음.
2층에도 이거 던졌어요. 와, 까비.
아, 이게 졸려.
담장 붙었다. 담장 붙었어요, 아래. 저기 쪽.
내가 맞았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컨테이너? 컨테이너 사이.
컨테이너.
어우. 어우. 이진경 파핑. 다른 팀한테 킬.
나이스.
나이스, 바사.
여기 여기 바사.
창고에 창고 한 마리. 빨핑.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여기, 여기. 빨핑.
빨핑 창고, 오케이. 여기 4번 핑, 4번 핑, 4번 핑.
창고 창고 이제 창고.
오케이.
폭 뜬다.
어, 맞았어.
이거 맞았다. 이거 맞았다.
여기 뒤에 뒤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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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나무 상자 뒤, 나무 상자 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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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 도망갔다. 벽 뒤로 도망감.
Ping ping. Ping. 공구 살리겠습니다.
부상 입.
없어 없어.
나이스. 앞에 하나 더.
Nice.
사운드 하나 더. 컨테이너 뒤. 와우.
Wow, shit.
와우.
오케이.
내가 지금 들어온 집 털려있다. 응.
여기 문 열려있네, 이쪽 집.
여기까지 갔나 봐. 여기도 털려있어.
어, 발견. 여기 여기. 빨핑으로 왔다.
어? 뭐야?
쉣.
아, 올라왔어. 내 집.
어디?
나 발소리 못 들었는데? 뒤에? 어?
끝났는데? 14번? 14번, 14번 맞아? 너 죽이는 거야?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잖아.
<laughs> 아, 이 새끼, 저 새끼 이렇게 존버를 하네. 발소리.
왜 오른쪽 볼게요.
그거
돌입.
하고 있어요.
컨테이너.
나왔어. 개피 개피 개피.
씨발 어디야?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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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다
옥상 둘, 옥상 둘.
옥돌.
왼쪽 녹색 옥상 말하는 거야.
나이스.
나 피 좀 빨게.
네 머리 위에 준호. 네 머리 위에.
하나 확킬.
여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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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지붕.
킬이야.
1번 지붕 둘.
준호 단발이다.
알아, 알아.
1번 지붕.
아, 씨발.
뭐야? 뭐야?
뒤. 우리 뒤.
여기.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씨발. 아, 씨발.
이 뭐야?
이거
한 발짝 빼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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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못했네.
야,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아, 왜 안 올라가죠, 씨발.
아,
아, 안 올라가죠.
쇼핑에 붙어있어, 쇼핑에 붙어있어.
내 시체 한 마리, 내 시체 한 마리 뒤에.
4배 빼라니까?
뒤 먼저 보지, 조지자.
또 뛰어났어.
아, 이거 하려다가. 나무 노핑. 해야 돼 이건.
어디 가는 거야, 씨.
아, 개피, 개피, 개피. 얘 누웠다, 얘 누웠다.
내 쪽에서 하나 더 온다. 준호야, 내 쪽에서 하나 더 와.
이쪽이 어디야?
내
왼쪽.
나이스.
와우!
쉣. 하나 더.
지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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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지기차.
지게차가 어디야?
와우!
이야, 뭐야.
<laughs> 중사님, 중사님 어땠어요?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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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산이 먼저, 송석이.